어느 목사님하고선 이렇게 보험금 청구권 신탁을 하고 있었어요. 그 목사님의 자녀분이 사실 이제 장애인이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다 여러 가지가 이제 다 마무리가 된 뒤에 그 옆에 계셨던 복지사 분이 이제 저한테 둘이 있을 적에 거의 울먹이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던 사례 부분들이 너무나 가슴이 와닿아서 제 책에다가도 했는데, 그 복지사 분은 대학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벌써 한 20년 넘게 이제 이렇게 사회복지 활동을 하고 계신 현역에 계신 분이십니다. 이분 말씀을 들어보면 부모님께서 이제 동시에 거의 사망을 하셔요. 교통사고가 나면서 이제 사망을 하고 남아있는 장애인에 대한 담당이었던 형태가 되는 거였었죠. 근데 이 자녀가 이제 성인, 이게 30대 중반이다 보니까 이 장애인도 분명한 게 뭐냐면 자기의 의사와 이 장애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사실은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해서 뭐 나쁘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그런 거에 대한 그 괴롭다 보니까 이 자녀가 사실은 이제 새벽에 그 바깥을 돌아다니다가 이 차에 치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 차에 치이면서 긴급하게 이제 병원으로 다 후송이 됐던 상황이 되는데 아무런 연락처가 없는 가운데 속에서 유일하게 이제 팔찌에 남아 있었던 게 사회복지사의 전화번호가 있었던 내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복지사한테 연락이 왔었던 거였고요. 이제 사회복지사가 병원에 가가지고서 그리고 뭐 해가지고 맞으니까 바로 이제 수술 같은 거 여러 가지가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병원 가게 되게 되면 다 사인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보호자 사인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가족들 수술비에 대한 재정적인 부분들에 대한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마침 그때 사회복지사가 이제 결혼을 해서 자녀가 이제 어린 자녀가 하나가 있다 보니까 이 수술이 되게 큰 수술이 될 거라고 뻔한 내용이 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사인할 적에 이제 망설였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사회복지사 분이 그런 말씀을 하면서 그런 것이 뭐냐 그러면 자기가 좋은 사회복지사로서 급여가 어떻든 남의 시선이 어땠든 자기는 나름대로 정말 사회봉사 기여한다라고 해서 이제 종교인으로서 또 사회복지사로서 활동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그 수술비 사인 부분들을 자기가 망설였던 거에 대해서 정말 오늘 제가 이렇게 보험금 청구권 신탁을 설명하는 부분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는 거를 옆에서 듣다 보니까 자기가 갑자기 가슴 아팠다라고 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만약에 그 당시에 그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보험금 청구권 신탁에다가 우리 애한테 위급한 상황이 만약에 발생이 됐을 적에 거기에다가 특약상으로 급급한 수술을 요하는 게 있을 때 수술비를 지급해줘라고 하는 보험금 청구권 신탁이 있는 거를 자기가 알았다면 그런 부분들은 쉽게 사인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말을 저한테 얘기했었던 거였었죠. 바로 말씀드리는 사항들에 대한 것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보험금 청구권 신탁 뭐냐고 말씀드리게 되면 우리 장애인 자녀, 우리 자녀들의 저는 생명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